사고 방지와 원활한 방역을 위해 수영장 입퇴장 시간을 꼭 지켜주세요. 입수 전에 입간판을 확인하시고 자기 수준에 맞는 곳으로 들어갑니다. 바닥의 파란 선을 기준으로 우측 통행을 합니다. 턴을 할 때는 poolside 중앙 부분을 터치하세요.
Wow!
수영을 멈추고 잠시 대기할 때는 반드시 양쪽 끝 모서리에 위치합니다. 그래야 뒤따라오는 이용객에게 턴하기가 수월합니다. 휴식이 끝났다면 보시는 것처럼 순서대로 출발합니다. 인원이 많을 경우 들어온 방향으로 줄 서주시는 게 좋습니다.
Wow!
대기할 때는 정면보다 측면으로 서주어 공간 확보가 돼야 편하게 턴을 할 수 있습니다. 물속에서 봐도 차이가 나죠?
Wow!
하지만 사람이 없다고 혹은 구석이라 괜찮다고 생각하며 운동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물론 사람이 없을 때 잠깐 잠깐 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사고는 방심할 때 나는 거고 수영하는 입장에서 턴하러 가는 게 꽤 부담스러워집니다.
Nope.
난 다 보면서 하고 있어. 사람이 없어서 하는 거지.
라고 주장하시는데요. 물 밖보다 물 속을 보시면 체감이 더 되죠? 턴하기 부담스러워 그냥 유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턴하시는 분들을 위해 poolside 운동을 자제 부탁드립니다. 배영으로 오는 분과 충돌할 수 있으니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. 가운데 자리를 막으면 이런 충돌도 생깁니다. 가운데 자리 꼭 비워주세요. 레인을 잡고 운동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다른 이용객에게 불편함을 주고 손이 끼거나 와이어가 늘어나 다칠 수 있습니다. 레인 당기며 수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
잘못하면 옆 레인 이용객과 부딪혀 다칠 수 있습니다. 레인에 너무 붙어 수영을 해도 옆 레인 이용객과 부딪힐 수 있으니 한 번씩 다른 이용객과 나의 위치를 잘 살펴야 합니다.